자, 했어도 한번 보자, 사 번.
네.
사 번에 뭐라고 나왔냐면 이 자료에 평균과 최빈값이 같다 했잖아요.
네.
평균하고 최빈값이 같대. 그럼 최빈값은 가장 빈도수가 많은 거잖아. 제일 많이 나온 거. 뭐네?
십삼이겠지?
십삼이 세 번 나왔으니까 이게 제일 많네. 그럼 최빈값이 십삼이잖아. 그죠?
네.
근데 평균을 구하면 이걸 다 더해야 되잖아. 그죠?
네.
어, 이거 다 더해서 얘가 몇 개인가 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이니까 다 더해서 팔로 나눠야 돼.
여덟 개요.
그지?
네.
팔, 십삼, 십일, 십육, 십삼, 십, X, 십삼 이렇게 다 더해야죠. 그죠?
네.
자, 한번 다 더해 봅시다. 분모는 팔이니까 팔을 어디다 곱하냐면 오른쪽에 곱해야죠. 팔을 이쪽에다 곱하면 십삼 곱하기 팔 해봐요. 삼, 팔에 이십사, 팔, 일은 팔이니까 백사?
네.
음.
음. 자, 그럼 이거 더할 때 잘 더해야 되는데 일단 십삼이 몇 개 있다고요?
세 개.
세 개니까 얼마예요?
삼십구.
삼십구. 삼십구자가 나오면 십일, 일 더하면 사십에다 오십이 되잖아 벌써. 그죠?
네.
네.
그럼 이렇게 지워주면 헷갈리지 않지? 그럼 이 십자가 하나 있으니까 육십까지도 왔네. 그죠? 십자도 지우고. 그럼 얘하고 얘 두 개 더하면은 이십사가 되네.
사,
그죠? 그럼 이것도 지워야 돼. X만 남았으니까 X 하나 남고, 자, 육십하고 이십사 더하면 팔십사 이렇게 되는 거네. 그죠?
네.
그 값이 백사가 된 거네. 그죠? 얘가 이제 곱하면 백사가 됐네. 맞죠?
네.
그럼 X는 백사에서 뭐 빼면 돼요?
팔십사, 이십.
팔십사를 빼면 되네. 얼마예요? 그래서 이게 정답이다.
팔십사에서 백사를 안 뺐다고요.
음. 어?
백사에서 팔십사 안 뺐다고요.
누가?
저요. 그 처음, 처음에 그렇게 나왔어요.
안 뺐다고요? 음. 자, 할 수 있겠죠? 자, 소단원 핵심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.
예.